김진아의 어린 시절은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프롤로그와도 같았다. 천구백육십삼 년 봄, 서울 변두리의 조용한 주택가 골목에서 태어난 그녀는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정이 넘치는 집안에서 형제자매들과 함께 자랐다. 열세 명이 연예인 집안이라는 수식어를 듣기 전부터 어린 진아는 누구보다 호기심 많고 에너지가 넘쳤다. 다섯 살 때 처음 만져본 피아노 앞에서 손가락을 재빨리 움직이고 일곱 살 때는 발레 학원에 다니며 무대 위 발끝으로 서는 법을 배웠다. 당시 담임교사는 일기장에 김진아는 그림 대신 글로도 충분히 이야기를 풀어낼 줄 아는 아이 라고 적었고, 체육교사는 언제나 친구들에게 달려와 격려의 손길을 내미는 리더였다 고 회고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입학 전후로 그녀의 생활은 더욱 다채로워졌다. 어머니 김보혜는 진아에게 엄격했다. 매주 토요일마다 명화 감상회를 열어 배우는 감정의 폭을 넓혀야 한다 고 가르쳤고, 진아가 따라 그린 명화 스케치는 벽에 늘어섰다. 아버지 김진규는 촬영장에서 돌아오면 가족 식탁을 조용히 지켰다. 어느 날 진아가 그린 가족 그림 일기를 보고는 세상에 대한 관찰이 내 그림 속에 녹아있다 며 칭찬해 주었고, 그 순간 진아의 눈은 반짝였다. 중학교 시절 김진아는 학교 연극부의 주연 자리를 놓고 친구들과 선의의 경쟁을 벌였다. 촬영 감독이었던 삼촌 이덕화에게 배운 카메라 앞 감정 표현을 무대 위에 옮겨놓자 관객들은 탄성을 질렀다. 연습 중 실수로 조명 기둥에 부딪혀 손목이 부어올라도 그는 진짜 배우는 고통 앞에서도 연기를 놓지 않는다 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대본을 놓지 않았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 그녀의 재능은 전교를 넘어 지역사회까지 알려졌다. 수도여고 예술제에서는 무용과 연극을 결합한 창작 무대를 선보였고, 심사위원들은 아직 고등학생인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성숙미와 카리스마가 남다르다 며 박수를 보냈다. 친구들은 진아가 발표한 시를 에스엔에스 이전에 교내 게시판에 몰래 올리기도 했는데, 시 한 구절, 빛나는 순간도, 그림자 속 진실도 모두 내 이야기 라는 문장은 이후 그가 연기 인생을 고백할 때 자주 인용되었다. 천구백팔십일 년 가족의 권유로 미국 유학을 떠난 진아는 로스앤젤레스의 한 소규모 연극학교에 등록했다. 현지에서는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외로움을 많이 느꼈지만 그는 주말마다 작은 커뮤니티 극장에서 공연을 관람하며 기량을 갈고 닦았다. 피터 수츠 교수는 김진아는 열정이 눈부신 학생이었다. 대사 한마디, 표정 하나에서도 진심이 묻어났다. 며 그가 언젠가 한국으로 돌아가면 큰 배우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다. 유학 중에도 한국에서는 그의 소식이 간간이 전해졌다. 엄격한 아버지의 요청으로 연예계 진출은 미루었지만 어머니와 함께 서울 시내 한 오디션 프로그램 촬영 영상을 보고는 어머니처럼 자유롭게 울고 웃는 법을 배웠다. 며 눈물을 흘렸다. 이때 친구였던 한 배우 지망생은 진아가 눈물을 흘릴 때마다 주변 사람도 함께 울었다. 고전한다. 천구백팔십삼 년 가을, 진아는 단체 관람으로 촬영 중이던 다른 장소 현장을 방문했다가 운명처럼 주연으로 발탁되었다. 심사위원이던 감독은 수백 명의 오디션 참가자 중 이토록 자연스러운 연기를 보여준 이는 없었다. 고 말했고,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캐스팅콜이 울렸다. 촬영 첫날, 그는 어두운 카메라 앞에서도 떨지 않고 이제 내가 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속삭였다. 데뷔작 수렁에서 건진 내 딸 촬영은 몸과 마음을 모두 쏟아야 하는 고강도 작업이었다. 밤새워 이어진 촬영 스케줄, 수렁 세트의 찬물신, 그리고 실제 노래 실력을 요구하는 장면들. 하지만 진아는 연기는 내 심장과 맞닿아 있는 언어 라며 밤새워 연습실을 떠나지 않았다. 이모부 이규혁이 디자인한 파격적인 의상은 그가 직접 제안한 아이디어였고, 촬영 현장에서 모두가 경악했지만 최종 편집본을 본 감독은 이 옷 하나로 여성의 이중성을 표현했다 고 극찬했다. 영화계의 기대주로 떠오른 그는 곧이어 지금 이대로가 좋아해서 신성일과의 농도 짙은 로맨스 신을 소화했다. 촬영장에서는 연기가 너무도 자연스러워 실제 커플로 오해받을 정도였는데 두 사람은 촬영 후에도 서로의 연기 방식에 대해 토론을 이어갔다. 진아는 신성일에게 감정의 깊이를 더하려면 상대에게 진심을 건넬 때 미녀라며 조언을 구했고, 신성일은 내 연기는 이미 명품이라며 웃어 보였다. 광고계에서도 그는 독보적 존재가 되었다. 천구백팔십사 년 여름, 한 뷰티 브랜드 광고 촬영을 위해 파리에 날아간 그는 패션위크 현장까지 뒤로하고 작은 카페에서 현지 모델들과 즉흥 연기를 선보였다. 진짜 매력은 완벽함이 아닌 자연스러움 이라는 카피와 함께 방영된 해당 광고는 프랑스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한국 배우의 잠재력을 전 세계에 알렸다. 한편 화려한 이면에는 깊은 외로움도 있었다. 인터뷰에서 그는 연기라는 언어를 통해 관객과 대화하지만 때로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내면의 두려움과 마주해야 한다. 고 털어놓았다. 생일에 부재 중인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위로받지만 대중 앞에 서면 혼자가 된 듯한 고독감이 몰려온다고도 했다. 이러한 고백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애틋하게 만들었다. 천구백팔십육 년 비밀 결혼과 간통 고소 사건은 그의 인생 최대 위기였다. 채모 씨와의 혼인신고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자 수많은 매체가 사실 확인을 요구했고 사생활 노출의 중압감에 진아는 심각한 스트레스 장애를 겪었다. 병원에서 제출한 진단서에는 심리적 충격으로 인한 불면증 및 식욕부진이 적혀 있었고 얼마간 연예계를 떠나 치료에 전념해야 했다. 주치의는 이 정도로 감정 기복이 심한 환자는 흔치 않다. 그는 자신의 심장을 연기에 쏟아부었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은퇴 후 미국으로 돌아간 그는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것에도 익숙해졌다. 유학 시절 다녔던 극단에서 다시 합류해 자원봉사 강사로 활동했고 엘에이의 한 정신건강센터에서 치료를 병행하며 예술가도 때론 아픔을 치유해야 한다 는 주제로 워크숍을 열었다. 현지 매체 엘에이 인터내셔널은 그를 한국의 예술 영혼이라 칭하며 아픔마저 연기로 승화시키는 드문 배우라고 보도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복귀 드라마 그대 뒤에서 촬영 전 그는 두 달간 젊은 암 환자들과 함께 병원 생활을 체험했다. 실제 환자들이 들려주는 고통과 희망의 이야기를 듣고 연습을 거듭한 진아의 연기는 방영 당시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진심이 담긴 연기라는 찬사를 받았다. 동료 배우들은 그 누구도 이토록 몸과 마음을 던지지 못했다 고 입을 모았다. 이천 년대 들어 진아는 봉사활동 중 이탈리아계 미국인 사업가 지오바니를 만났다. 골프대회에서 사회자로 나선 그는 연설을 마친 뒤 즉흥으로 노래를 불렀고 이 모습에 지오바니가 반해 대화를 청했다고 전해진다. 두 사람은 문화와 언어가 다른 환경에서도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사랑을 키워갔다. 입양아 아들 매트는 진아가 준비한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던 품에서 잠들곤 했고 그는 이 아이가 내 마지막 선물이라며 환하게 웃었다. 말년의 투병 생활은 혹독했다. 경피증이 악화되던 시절 얼굴이 붓고 손가락이 굳어 움직이기조차 어려웠지만 진아는 블로그에 스스로 치료 과정을 기록했다. 아픔 속에서도 사랑은 존재한다 는 글은 팬들이 모은 후원금으로 만들어진 책자로 출간되어 환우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다. 의료진은 자신의 병을 예술로 승화시킨 사례는 드물다 고 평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이일 하와이 자택에서 세상을 떠난 그의 마지막 순간을 지킨 사람은 지오바니와 매트였다. 그의 침대 곁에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나는 별이 되어 빛날 것입니다 라는 메모가 남겨져 있었다. 장례식은 소박하지만 따뜻했다. 가족과 지인, 팬들이 모여 그가 남긴 영상과 사진을 함께 보며 눈물과 웃음을 나눴다. 김진아가 남긴 유산은 단지 화려한 스크린 속 모습이 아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끝없는 노력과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켰고 사랑과 아픔을 진솔하게 공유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전했다. 피아노 앞에서 첫음을 타건하던 소녀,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울고 웃던 배우, 그리고 환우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건넨 어른으로서의 얼굴 모두가 하나로 이어져 하나의 전설을 완성했다. 오늘도 누군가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진짜 나로 살아가는 용기를 얻는다. 그리하여 김진아의 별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서 영원히 빛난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